안녕하세요. 하이카중고차안재현팀장입니다. 오늘 1분 중고차 추천 차량 현대 그랜드스타렉스 5밴 스마트 차량입니다. 2016년형 20만 킬로고요. 현재가 990만원, 연식 대비 최저가입니다. 상품화 광택 완료되었고요. 판넬밴입니다. 엔진은 깨끗이 정리되어 있습니다. 실내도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출고된 지 약 5년 정도밖에 되지 않은 차량이기 때문에 깨끗하고요. 20만 6천 킬로입니다. 오토미션이고요. 열선 시트, 오디오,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가죽 상태 괜찮고요. 오디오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 가죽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에어백 다 들어가 있고요. VDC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사이드미러 들어가 있고요. 후방 감지기 들어가 있습니다. 적재함도 큰 흠집 없이 깨끗합니다. 깨끗하게 잘 사용하셨고요. 성능 기록 봅니다. 현재 차량 튜닝 특별일의 용도 변경 전혀 없고 본넷, 조수석 앞펜다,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입니다. 걱정하실 부분 전혀 없고요. 하부도 미세 누유나 누유 없이 올 양호 차량입니다. 현대 그랜드스타렉스 5밴 스마트 모델 추천드렸습니다. 5밴과 3밴의 가격이 워낙 올라서 추천해드릴 차량이 많지는 않습니다. 그 중에서도 상태 좋고 깨끗하고 금액 대비 연식 괜찮은 차량으로 추천드렸습니다. 이상입니다. 이 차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알고 싶으신 건 댓글이나 전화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